2025학년도 3월 고1 모의고사 19번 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심경 변화 유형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시면 The shed is cold and damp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shed라고 하면 헛간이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헛간이 is cold 춥고 and damp 습하다라고 합니다. 이어서 the air thick with the smell of old wood and earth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원래는 the air와 thick 사이에 is라는 비동사가 포함이 되어야 어법적으로 옳은 문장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문에서처럼 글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경우 혹은 글의 리듬감을 조성해야 할 필요가 있는 문학작품의 경우 비동사를 생략하여서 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문의 문장처럼 the air is thick에서 is를 문학적 표현으로 생략하여서 단순히 the air thick 하고 있다라는 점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공기는 thick, 짙다고 하네요. With 뭐로 인해서요? The smell of old wood, 오래된 나무의 냄새, and earth, 그리고 땅, 지면의 냄새요. Earth 하면 지구 말고도 땅, 지면이라는 의미가 있죠. 다음 문장에서 it's dark, 어두워서 and I can't make out what's moving in the shadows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make out 하면 이해하다, 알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알 수 없다라고 하고 있네요. 무엇을요? What's moving in the shadows. 그림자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 무언가를 알 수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what으로 쓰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의 앞의 문장인 I can't make out, 나는 알 수 없다의 목적어 역할을 하면서도 what이 끌고 오는 관계대명사 절 what's moving in the shadows에서 그 주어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다음 문장 Who's there? I ask. 거기 누구야? 라고 내가 물었고요. And my voice shaking with fear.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동사 is가 문학적 표현으로 생략이 허용됐다라는 거 볼 수 있겠죠. My voice와 shaking 사이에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목소리가 두려움에 떨었다라고 하고 있네요. 다음 문장에서 The shadow moves closer. 그림자가 더 가까이 오고 있고요. And my heart is beating fast. 나의 심장은 빠르게 뛴다, 뛰고 있다라고 하네요. 이어서 until이라는 뭐뭐 할 때까지 혹은 그때라는 의미의 접속사가 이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이어지겠죠. The figure steps into a faint beam of light. 여기서 figure 하면 형체라는 뜻이고요. 이어서 faint 하면 희미한, 희미한이란 뜻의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때 그 형체가요, steps into 뛰어들었대요. 들어왔대요. 어디로요? A faint beam of light. 희미한 그 빛의 줄기, 한 줄기 속으로 들어왔다라고 하네요. 이어서 breaking through a crack in the wall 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현재 분사구로서 앞의 명사인 a faint beam of light를 수식하고 있는 구조라는 점 기억해 줘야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 빗줄기냐면요. Breaking through a crack, crack 하면 갈라진 틈 사이를 의미하죠. In the wall, 벽의 갈라진 틈 사이로 들어오는 그러한 빗줄기, 희미한 빗줄기를 의미합니다. 다음 문장에서 보면 a rabbit, 그리고 그 움직이던 것이 토끼였다라고 알려주고 있네요. A laugh escapes my lips. 웃음이요. Escapes, 탈출한대요. My lips, 나의 입술을요. 나의 입술 사이로 새어나오고 있다라고 하네요. 여기서 as 하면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할 때라는 의미의 접속사로 사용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웃음이 나의 입술 사이로 새어나왔고 뭐 하는 동안에요? It stares at me with wide curious eyes. 그것이 stare 하면 빤히 쳐다보다, 응시하다라는 의미죠. 그것이 나를 빤히 쳐다보는 동안에요. With wide curious eyes. 그것의 크고 호기심이 가득한 눈으로요. You scared me. 여기서 scare 하면 놀라게 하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가 나를 놀라게 했어, 놀래켰어 라고 설명하고 있죠. I say, 나는 말하고 feeling much better 라고 하고 있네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feeling부터 better가 동시동작을 설명하는 현재 분사 구문으로 쓰였다는 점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했는데 feeling much better, 더 나은 기분을 느끼면서요. 다음 문장 볼게요. The rabbit pauses for a moment. 그 토끼가요, pauses, 멈춘대요. For a moment, 잠깐 동안. Then, 그리고 나서 hops away, 뛰어갔고요. 그리고 disappearing back into the shadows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disappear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쓰였는데 여기서는 시간의 경과에 따른 결과를 알려주는 문장이죠. 그래서 토끼가 잠깐의 순간 동안 멈췄고요. 그리고 뛰어갔고요. 그 다음에 사라진 게 될 테니까 현재 분사의 용법 중에 시간 혹은 결과를 설명하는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토끼는 잠깐 멈췄다가 뛰어갔다가 disappearing back, 다시 사라졌다라고 하네요. Into the shadows, 그림자 속으로요. I'm left smiling. 다음 문장에서도 현재 분사 하나 더 보이고 있습니다. I'm left라고 했으니까 나는 남겨졌다, 남아있다 라고 하고 있죠. 뭐 하면서요? Smiling, 웃으면서요. 마지막 문장 볼게요. I start to feel at ease. 나는 편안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라고 해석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이번 문제의 심경 변화를 정리하자면 주인공이 두려움을 느꼈다가 안도감으로 바뀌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